안녕하세요. 오야스 왕대입니다. 오이, 예. 잡채 어떻게 됩니까? 저는 어, 이렇게 어, 딱 이 정도가 딱 좋아요. 그리고 야구르트도 하나 까면은 딱 구부가 나와요. 그러니까 어떤 사람들은 뭐 야구르트부터 타고 소주 딸면 더 쉽지 않냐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, 일부러 저는 어, 맞추는 걸 좋아하거든요. 또 비율, 그 계산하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그렇게 이렇게 하는 거예요. 무슨 말씀인지 아시죠? 한번 해보세요, 여러분들. 무슨 말씀인지 아시죠? 응. 그러잖아요. 이 정도 딱. 그러니까 아까 그 정도를 딸면은, 이 정도를 딸면은 야구르트 딱 딸면은 딱 맞아요. 그러니까 먼저 야구르트를 딸고 소주를 따면 당연히 쉽겠죠. 예. 하지만은 어, 맞추는 거를 좋아하기 때문에, 무슨 말씀인지 아시죠? 예. 계산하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. 그러니까 자, 한번 음. 자, 떠. 예. 음, 야, 진짜 맛있네요. 음, 그럼 뭐 진짜요. 음, 굿입니다. 죽여집니다. 우와. 좀 식어야 하니까. 네. 아, 떡볶이 맛있네. 묵은지 좀 맛있고. 삼리 반찬가게 산 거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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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지금 직접 딴 걸 오이. 음. 밥 역시 약간 되게 <laughs> 되게 스타일이다. 음. 밥만 먹어도 맛있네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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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채, 음, 떡볶이였습니다, 여러분. 예. 아. 예. 감사합니다. 예, 오야스 빵 됐습니다. 내일도 어, 맛집 투어라든지 음, 먹방, 뭐 영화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오야스 빵 됐습니다.